예, 제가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 오늘따라 우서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네요.
네, 일단 로테이션이다 보니까 예, 우서를, 우서가 또 나왔고요.
예. 예.
자, 이번에는 이제 해적맵이네요. 해적맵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투원딜에 투서포트 그리고 탱커가 이제 저밖에 없는데요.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조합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얼마만큼 지금 탱커가 물, 오래 좀 살아남아주느냐가 좀 많이 좀 중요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
네,
서포터에 좀 도움을 좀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 레벨 특성을 이제 이, 이 W의 이 체력 회복을 주는 특성을 찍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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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top으로 한번 가죠. 상대방이 아바투르, 어, 리리, 우리 네, 일단 아바투르가 있기 때문에 일 렙 싸움 우리가 좋습니다.
어, 일렙 싸움이네요.
top 한번 가죠.
그렇죠. 아바투르 역시 이번에 로테.
네, 그렇죠.
예. 사실 저도 아바투르를 오늘 좀 practice로 한번 접해봤는데 어, 되게 신박하더라고요.
네네.
예.
아, 그죠. 굉장히 좀 아바투르가 운영하는 맛이 있어요.
예, 남, 남의 그 시점에서 뭔가 컨트롤 한다는 게 거의 에이오에프에는 흔치 않은 일인데, 예, 어, 상당히 좀 특이한 영웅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악사. 아, 잘 피했다. 자, 여기만 잡고 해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아, 저걸 사네.
아, 살아가네요. 조금 아쉽습니다만은. 아, 타이거즈가 잡혔네요. 오히려.
자, 일단 저는 bottom으로 가겠습니다. 아, 일단 mid, mid 같이 먹자.
아, 골드가 일단 나왔죠.
자, 이제 리디님 오시면은 먹을 수 있어요. 자, 일단 오, mid에서는 오 원 다 뺏었어요. bottom 상황 어때요? bottom은 제가 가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기만 해요.
좀 여유 있는 사람들 일단 가줘야죠, 일단.
아, bottom이 둘이네요. 이거 mid 넣으러 갔어요. 자, 악사 피가 얼마 없었거든요? 집을 간 건가? 자, 이러면 이제 경험치 먹죠. 저는 이제 bottom 쪽에 있을게요. 나머지 분들 이제 top 쪽에서 원딜 둘이서 좀, 예, 강력하게 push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일단은 어, 지금 아, 상당히 좀 깊숙하게 들어와 있는데 뒤로 계속 일단은 넉백을 시켜주고, 아, 근데 이 아바투르 역시 지금 그 쉴드가 상당히 좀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I will not be denied.
현재 시점에서.
네, 일단 bottom은 악사예요. 지금 서로 오원 오원이기 때문에 bottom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할 것 같네요. 레벨은 지금 우리가 높기 때문에 네, 아직 괜찮습니다.
그렇죠.
자, W 강화 특성을 찍겠습니다.
Get on with it. I will not be denied.
자, 저는 좀 올라가는 척하고 악사를 한 번 더 노리겠습니다.
Agreed.
악사가 깊숙이 들어오면은
Agreed.
네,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top에 오지 않기 때문에 경험치를 오히려 벌리겠다라는.
I will not
그렇죠.
어쨌든 경험치 싸움 아닙니까? 예, 오브젝트 역시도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오브젝트는 경험치를 벌리기 위한 수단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This way.
상대방이 아바투르 있을 때는 원래 이렇게 좀 초반에 난전을 하는 게 좋지가 않은데 상대방이 어, 계속 난전을 해주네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조금씩 이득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Your death has come.
예, 그렇습니다.
Done.
자, 타이커 한번
No one fury.
일단 bottom에서 상당히 좀 경험치 잘 드시고 계시고,
자, 악사가 사라졌거든요.
제가 한번 내려갔다 오는 게 맞을 것 같죠? 아, 아 없네요, 없네요. 일단.
Direct my fury.
자, 이쪽. 저건 mid 한번 갑니다.
Your death has come.
아, 하이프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게 합니까?
아, 분명히 구르 그 뭐냐 돌진을 쓸 줄 알았는데.
<laughs> 다음에 잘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네, tanky한 특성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I will not be denied.
음, 악사가 이제 저걸 먹으러 갔었군요.
자, 오히려 지금 네, 그럼 한 번 정도 올 수도 있겠네요.
제가 이, 요 지역, 네, 이 지역은 제가 갔었는데,
예.
Agreed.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곧 그 상자가 또 뜨거든요.
네. 이거 제가 한번 뒤를 파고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라인이 좀
이거 뒤에 그냥 대기하세요. 뒤에 대기하세요. 아, 이거 치지 말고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악사 잡게. 이거. 에이, 그냥 이거 들켰네요.
Done. Your death has come.
저, 저, 저 유인할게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이 각도로 이렇게 파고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Why do you trouble me?
그렇죠. 야, 이러면 노다지죠.
아, 이거 이거 집에 가야 돼요.
예. 한번 집에 갔다 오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예.
괜히 십이 원 들고, 십삼 원 들고, 들고 있다가 떨어뜨리면은,
그렇죠. 아, 그 주식 떨어지는 거 한순간이거든요.
아, 그렇죠. 이게 버는 거는 순, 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떨어뜨리는 거는 굉장히 순식간입니다.
그렇죠.
Let's get on with it.
어, 여기 리리가.
이거 넣을 때 같이 가죠. 이거.
예, 그 일단 한번 저는 후퇴를 하는 걸로. 일단은 지금 아바투르가 어느 정도 직감을 하고 지금 맹독충을 한, 잠깐 심어 놨었는데,
네, 전 bottom 맞고 올라갈게요.
Death has come. Why do you bother?
어, 자, 이거 너무 들어가면은 다 있네요.
어, 지금 일단 빼고요. 일단 빼고요.
다 있네요. 좀 위험한데 차라리 지금 우버가 죽으면은 좀 낫죠, 그래도.
Make way.
왜냐면은 저는 지금 일단 돈을 들고 있으니까.
Why do you bother me? I will stop you.
자, 그거 돈 넣는 건 줘도 돼요. 잠깐만요. 우리 지금 숫자가 부족한데?
어, 근데 지금 싸움이 그렇게 좋은 구도가 아닐 것 같은데.
우리가 숫자가 부족하거든요.
자, 그래도 어,
자, 쭉 빼세요. 쭉 빼세요. 저도 뺄게요. 저 뺄 거예요. 쭉 빼세요.
아, 그래도 타워 있는 데까지 잘 살아갔네요. 예, 진짜 기사회생. 리리에 어떻게 보면 지금 체력이 상당히 좋은, 예, 힐을 상당히 좀 좋게 주는 영, 영웅이다 보니까 슈퍼 세이브가 잠깐 들어갔었고요.
자, 이거 저 갑니다. 이번에 싸워요. 이번에 싸워요.
아, 약간 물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우리 일 렙 높거든요. 다섯, 오 대 오예요. 타이, 타이커스 잘 보고요.
No one will.
자,
Agree.
이거 우리 포커싱 좀.
지금 리리가 상당히 깊숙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자, 티리엘, 티리엘 한번 Q 갑니다. 아니다, 안 갈래, 안 갈래. 난 돈 많아. 자, 저 도약 찍을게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돈.
주식에 크게 투자했을 때는 약간 좀, 예, 어느 정도 방어 투자를 좀 해줄 필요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리스크가 저 육 원 먹자고 십삼 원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거 진짜 빈대 잡다가 완전 초가삼간 태우는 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어, 좋아요. 지금.
저는 이렇게 교전하고 있을 때 미리 돈을 일단 슬금슬금 넣고.
자, 지켜주시고요. 지켜주시고요.
저, 자, 이거 시시기가 한 명 정도만 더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리리가 살아가네요.
이거.
아, 그래도
이거, 이거 나이트, 나이트를
Make
야, 그때 그렇게 지금 돈을 쓰셨는데 아직도 칠 원을 가지고 계신.
일단. 네. 아, 이게 처음에
예.
I will not
워낙 잘 먹어놨기 때문에.
아, 역시 부자. 역시 게이머는 돈을, 예, 투, 공격적으로 투자할 줄 아는.
아.
예. 아, 클래스가 여기서 나오네요.
자, 악사는 또 다시 bottom 왔고요. 레벨 차이가 저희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저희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푸시하는 식으로 하면은,
그쵸? 아, 포트 미는 거 순식간입니다.
Of course.
이거 또, 또, 또 돈 넣, 바로 넣어도 되, 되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은 일단 다시 가셨는데, 이게 조금만 각이 나오면 한 번 정도, 그쵸?
자,
그러면 경험치 먹고.
저 이거 top쪽, top쪽 이거 미드 가죠.
어차피 지금 미드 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타이밍이에요. 돈 넣는 타이밍입니다. 어, 그냥 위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돈 뺏어서 넣을 거야, 한 번에.
아, 강탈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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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엘, 티리엘.
티우리엘, 티리엘 전사 돈까지 기가 막힙니다. 궁극기 끊어내고요.
Why do you bother me? Make way.
자, 이렇게 되면 또 돈 한 번에 이제 또 넣을 수 있죠.
아, 혼자서 넣는데? 혼자서 넣는데 갑자기 저, 예, 자,
자, 타이커스, 타이커스, 타이커스.
자, 타이커스는 뭐 거의 전사라고 봐야죠.
자, 리리어 여기 포탑 없거든요.
이러면은 기가 막히게. 아, 혹시 몰라서 일단 배틀까지 띄웠는데 히페리온이 무게지.
어? 이런.
어? 돈을 설마? 아, 어, 돈을 잃으면 안 되죠?
안돼, 나 십오 원이야!
가서, 예, 저 돈 잘 지킨 다음에 일시불로 확 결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부자의 상징 아닙니까, 일시불.
그렇죠, 그렇죠. 무리할 필요 없어요. 전 부자니까요.
그렇죠.
Choose your next words carefully.
자, 이제 일시불을 보여줄 차례예요. 원래 에이오에스 게임에서는 한 번에 지르는 게 극대만큼 희열을 느낄 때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뭐
아, 십오 원, 십오. 완전 지금, 예, 재벌같이 다 모였어요, 여기에.
<laughs> 그렇죠.
예. 에스 뭐 회사, 엘 뭐 회사 지금 다 모였습니다, 간부들.
아우, 좋습니다.
예.
한 번에, 오, 자, 정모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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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싸움, 싸움.
아, 근데 오히려 지금 싸먹히는 영상이에요.
자, 이거 싸우면 좋아요, 우리가.
그런, 어, 지금 토르를 한번 버텼는데, 히페리온 한번 투척해주고,
이거, 이거 아직 우서가 없거든요. 자, 티리엘부터.
아, 티리엘 전사 됐고, 궁극기 썼다가 궁극기는 낭비, 낭비됐고요. 이거 미래까지.
자, 제가 Q가 지금 없거든요.
아, 근데 리리는 약간 좀 힘들어 보이는데 과연 리리를 끊을 수... 야, 기가 막히네요. 그래도 포트까지. 포트 범위죠 one plus one이에요.
자, 자, 일단 정비 한번 하죠.
그렇죠.
저희가 정비 한번 하고 이제는 게임을 끝낼 수도 있을 정도로 지금 차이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까 전에 엘모 사장님은 어디 가셨죠? <laughs> 예. 아, 지금 일시불로 한번 결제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사장님은 아직 배가 고파요. 돈을 더 벌러 지금, 예, 더 벌러 갔어요.
아, 난 아직 배가 고프다. 네. 아, 히딩크의 명언이죠.
네네.
예.
자, 저는 스톤 스킨 특성을 찍겠습니다. 자, tanky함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바바리안은 사실 더블유만으로도 딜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서라든지 지금, 예, 소냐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의 그 오너였다면 저는 언제든지 정리해고를 <laughs> 당할 수 있는. <laughs> 예. 아, 위태위태하네요.
아, 그래도 일 원 들고 계시네요. 아, 아직.
아, 예. 아, 그래도 킬은 일단 takedown 제일 많이 기록은 하긴 했습니다만은.
네. 요새는 티끌 모아서 티끌이에요.
아, 그런가요? 예.
태산을 모아야 됩니다.
<laughs> 언제 보죠? <laughs>
어디서든 주워야죠, 태산을.
아, 예.
자, 저희는 이제
사실 여기 칠 원, 삼 원짜리 하나 넣어봤자 저기, 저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지금 한 분보다 더, 덜 미쳐요, 지금.
그렇죠. 네.
세 명이 넘게.
저희 여기서 어 한타 한타. 잠깐만, 무서웠거든요.
히페리온 소환하고요. 어, 여기 아바투르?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여기 미드 이 차 밀고
그렇죠. 강제로 문 열어라!
어, 자자, 티리엘 티리엘.
비밀번호 잠겨있으면 비밀번호 뚫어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이거 살짝 빠져야죠. 예.
여러분, 힐 좀요.
아, 역시 리리. 스노우의 리리는, 예, 저희들 사이에서는 사실 유명한 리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거 때려요, 때려요.
아, 좋은 무브 보여주네요. 그리고 일단은, 예, 접근 못하게 궁 한번 끊어주고. 아, 기가 막히네요. 예, 이번 판은 저번 판과 달리, 예, 완전, 예, 전복사고 안 일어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직도 지금 우버가 십사 원 들고 있어요.
그렇죠. 어디 투자하려고 <laughs> 지금.
예. 어, 뭐 진짜 무슨 중고화폐 하나 파드릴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히페리온을 우서한테 팔고 싶네요.
아, 저 십육 원이랑, 아, 저 십사 원이랑.
예. 아, 저도 갖고 싶어요. 예. 예.
자, 여기, 여기 가지 마봐, 가지 마봐, 가지 마봐. 자,
아!
악사부터.
예. 본인이 잘못됐다고 판단했던 그 궁극기 바꾸고 나서, 아, 예.
네. <laughs> 자, 자, 한 번 더 갑니다.
넉백 한번 시켜주고, 저는 뒤에서 일단 버프 주면서, 아, 살짝 수줍었네요.
아, 이거. 네.
예. 살짝 팔이 수줍었어요.
괜찮아요. 이 인간적인 또 모습도 해야죠.
약간, 약간 왜 수줍음을 탔어요, 지금은. 예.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보물상자에서 돈 획득해서 넣으면서
Many thanks, healer.
넣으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우서 지금 돈 넣으면은 진짜 일시불이에요. 진짜만 일시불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일 원이 남아요. 제가 아까 전부터 들고 다녔던 그 일 원이.
아, 그렇죠.
<laughs> 예.
This way.
일?
자, 이거 여섯 시 먹고, 여섯 시 먹고 bottom으로 가죠.
예.
This mercenary.
이거 top 갈 것 같진 않으니까 여섯 시 먹고.
아, 결제하셨어요. 회장님 결제하셨습니다.
그렇죠.
아, 끝났네요.
I swear to the person who named me Barley on that neck.
그리고 다시 자본을 지금 앞서, 앞서나가고 계시네요.
<laughs>
<laughs>
아니, 나는 채, 채팅창에 일하고 하트가 뜨길래 왜 욕을 하셨나 또.
예. 아, 일시불. <laughs> 아, 아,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자, 여기, 여기, 여기.
예. 이게 아무래도 포털인 건 미리 걸어놓는 거다 보니까. 아, 도로 변신하면 뭐 어쩔 겁니까? 그냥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저희가 너무 랩 격차가 심해가지고.
아, 이거 뭐, 예. 드릴 옆에서 한번 뭐 해보려다가 저 쌈 싸먹으려다가 쌈바 터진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와, 이거 쌈밥 터져.
네.
<laughs>
예.
오, 아바투로, 아바투로.
Make way.
자, 자, 이 차 밀고요. 이 차 밀고 이거 그대로 끝내죠.
저 포트까지 밀면은 강제로 문 열어라. 비밀번호 잠겨있으면은 그냥 뚫고 해킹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예.
그만큼 지금, 아, 예.
유리해요. 강제로. 예.
자, 이번에 궁투카를 찍겠습니다.
My wounds close.
예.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지 또.
아, 한번 보여드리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laughs> 거거든요, 사실.
네. 아, 예. 타이거스는 진짜, 예, 애처롭게. 자, 하늘에서는 거의 무슨 히페리온 무슨 환성비 쏟아 내는 듯 마냥.
오! 아바투르! 아바투르!
오, 아바타르 드디어! <laughs> 제제!
아, 좋아요.
아, 역시 저는, 예, 업혀갔네요, 이번 판에. 제대로 업혀갔네요.
아닙니다. 아, 굉장히 잘하셨어요. 레이너 하시, 하셔가지고 잘하셨는데, 제가 궁극기가 진짜, 아, 두 번째 궁극기를 좀 어떻게 활용해 보려고 찍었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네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예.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나, 우리는 소개는 드린 방송이지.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만약에 해서 좋지 않으면은 비추천드리고, 예, 좋으면은 써보세요.
네네. 네네. 아, 맞습니다.
예.
네, 일단 저희가 한, 한두 번 이렇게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버립니다. <laughs> 궁극기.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디를 이제, 그렇죠, 바꿔주시고요.
그렇죠.
이번에는 이제 준엽 씨가 또 이 바바리안을 잘 보여줄 수 있죠?
아, 이게 전복사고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까 전부터 사실 걱정하던 거는 지금 전복사고 아닙니까? <laughs> 언제든지 지, 뒤집어질지 모르는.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아, 이게 조금 걱정인데, 예, 최선을 다해봐야죠.
괜찮습니다. 네.
예.
아이고. 자,
아, 뭐든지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맞아요, 맞아요.
예. 요기베라의 명언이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예.
어, 맞아요.
예.
지금 저희가 지금 한 판 이겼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찐빠방도 기다리고 있고,
그렇죠. 오늘 집밥왕은 누가 하죠?
사실 저는 떠넘기려고 <laughs> 했는데, 아, 근데 워낙에 또 언변이 좋으신 분이, 아, 아, 언변이 좋으시다 보니까 언변이 조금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제가 게임을 하고 옆에서 말씀을 하시는 게 분량상으로는 좀 더 좋지 않을까.
예. 네? <laughs> 예, 예. 아,
저 역시 여기서 일하는 조연출이다 보니까, 예, 연출적인 시점에서는 그게 좀 더 좋을지 않을까.
아니, 네네. 아, 또 제작자 입장에서, 편집하는 입장에서, 아, 또 방송의 그림을 위해서.
네, 맞습니다. 네. 사실 게임적인 그림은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는데.
네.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잘해주고 계셨고요.
네네.
또 이 소냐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또 연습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저는 방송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방송에 좀 더 워낙에 좋은 출중한 실력들을 보여주신 분들이다 보니까 따라가려면 제가 한 두 배 이상은 노력을 해야 되더라고요.
네.
예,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사실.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기대를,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엽 씨의 또 소냐를 제가, 어, 좀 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영웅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거는 저는 캐리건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먼저는 해드리긴 했는데, 뭐 본인이 편하신 게 제일 아무래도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네.
예, 그렇게는.
그러면은 어쨌든 바바리안이랑 티리엘 해가지고 같이 한 명 물어서 한 명 일단 죽이고 시작하죠.
네네. 아, 괜찮네요.
네, 그럼 제가 티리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 바로 잡히네요.
오, 바로 이런 빠른 터치 좋아요.
아바투르. 네.
예.
어, 지금 여기 아바투르까지 해가지고 티리엘이나 바바리안이나 또는 부족한 딜을 메꾸기 위해서 타이커스를 복사한다면은 어, 조합 자체는 지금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어, 그렇죠. 그리고 초반에 체력이 약하다라는 거를 아바투르도 어느 정도 좀 백업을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쉴드든 뭐가 됐든 간에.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일단 광산 맵이니까요.